안녕하세요. 지금 이스트 쿤스트라는 황금 보세 브랜드가 있는데, 황금 보세가 어떤 거냐면 노브랜드인데 좀 퀄리티 같은 게 되게 괜찮고 가격 대비 질이 괜찮은 브랜드들을 황금 보세라고 하거든요. 유튜브에 황금 보세 치면은 나오는 브랜드도 있으니까 그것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더 티셔츠 뮤지엄도 황금 보세 브랜드였어요. 아무튼 그 정도로 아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구독자 카페, 지금 카페에 회원분이 글 하나 남겨주셨는데 굉장히 저렴하게 뜬 것 같아서 어리신 분들이라던가 아니면은 20대 20대 학생분들이라던가 급식분들이라던가 학식분들이 사기 되게 좋은 가격대거든요. 티셔츠가 한 4,000원에서 한 10,000원 이 정도에 다 티셔츠가 나와 있고, 아우터들도 비싸야 5만원이에요. 롱패딩, 롱코트 같은 게 4만원, 5만원에다가 블루종 같은 거는 2, 3만원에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서 아직 사이즈는 꽤 있더라고요. 실시간으로 빨리 빠지고 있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가서 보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떤 건지 바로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11번가에 뜬 거고요. 지금 시트룰린 말레이트님이 바로 지금 시트룰린 말레이트님이 12시 53분에 바로 공유해 주신 정보거든. 그래서 이거는 지금 폭풍 품절 중이라고 하니까 빨리 가서 사는 게 좋을 것 같아. 일단 제가 한번 이거 방송하기 전에, 제가 이거 녹화하기 전에 한번 쭉 훑어봤거든요. 근데 대부분 다 괜찮아요. 그래서 그냥 솔직히 이게 2,300원이라던가 4,000원 이 정도면은 그냥 살만하잖아. 그래서 제가 이런 거 가격 대비 살만하지 않은 거, 이 가격을 주고도 이거는 사면 안 된다 하는 것들만 다 찝어드릴게요. 일단 1, 2, 3, 4, 5, 6 다 괜찮고요. 쭉 다 괜찮아요. 쭉 다 괜찮아. 제가 봤을 땐 쭉 다 괜찮았거든. 여기까지 쭉 다 사도 괜찮고, 내리다 보면은 요거 29번, 30번, 31번, 32번 이거 보이죠 여러분? 29, 30, 31, 32, 33. 이거는 6,000원이네. 이건 6,000원이긴 해서 그냥 가볍게 걸칠 거? 그 정도로는 그냥 나빠 보이진 않는데 예쁜 거 같진 않아요. 근데 29에서 32까지는 진짜 비추고요. 33은 나쁘지 않은 것 같네. 그리고 35랑 36도 별로고, 37, 38, 38도 좀 별로 예뻐 보이진 않습니다. 37, 38도 좀 별로인 느낌이고, 그리고 39번 같이 이런 네오플랜 소재 원단도 잘 안 입어요. 그래서 39번에 이 자켓도 저는 비추. 이거 제외하고는 다 괜찮거든. 헤비웨이트 블루종, 이렇게 퀄팅 블루종, 쉐어링, 자켓, MA1 이게 되게 싸. 막 13,000원, 15,000원 막 이래서 이 정도 가격이면은 솔직히 디자인이 솔직히 트렌디하거나 요즘에 그렇게 많이 입고 엄청 예쁜 게 아니더라도 솔직히 다 살만하거든. 라이트 코튼 자켓이라던가 다운 MA1 자켓, 이거는 막 3만원까지 떨어지죠. 그리고 루즈 핏 코트 같은 것도 거의 지금 3만원에서 막 4만원 사이에요. 되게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가 있어서 롱코트라던가 겨울 아우터, 파카 같은 거 구매하려고 하셨던 분들은 다 괜찮아 보이고, 제가 이런 거는 진짜 사지 말라고 하거든? 이런 건 진짜 사지 말라고 하는데 이 가격이면 사도 돼. 이 가격이면은 69,000원이면 되게 저렴한 거예요. 그냥 막말로 맨투맨이라던가 후드 하나 사면은 6만원, 7만원, 8만원 그냥 깨지는데 다운 파카가 7만원이면은 사도 돼요. 필요하셨던 분들은 다 사도 되고, 이런 것도 다 사도 돼. 이런 것도 다 사도 되니까 이거 별로야. 66번은 개인적으로 좀 별로고, 66 그리고 67, 68 그리고 73번. 아, 이것도 좀 그렇다. 74번도 여기 좀 이게 그러네요. 지퍼가 요즘에 이런 거 많이 안 입어서 73, 74 그리고 79번, 요 정도? 요 정도들은 그냥 아무리 싸다고 해도 솔직히 별로고, 이게 아무리 싸다고 해서 사는 게 안 좋은 게 뭐가 있냐면, 여러분들이 싸다고 사놓고 안 입는 경우가 많거든. 그거는 그냥 돈을 내다 버리는 일이라, 제가 이렇게 사지 말라고 추천했던 것들을 제외하고는 다 사도 돼요. 이거 바지 10,000원짜리 이런 거 사서 구매하셔서 입어도 되고, 그러니까 이거 제가 사이즈는 잘 몰라요. 여기 브랜드가 아까 어디였죠? 여기 제가 안 사봐서 잘 몰라. 이스트 쿤스트를 안 사봐서 잘 모르니까 사이즈 감 같은 거는 디젤매니아 같은데 한번 검색을 해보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그거 제외하고는 다 너무 싸서 다 살만해. 다 살만하고, 아우터 같은 게 특히 그냥 나쁘지 않더라고요. 가을 겨울 아우터로 정말 다 괜찮은 것 같아서 이런 거만 제외하면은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런 기본 블루종이라던가 코트, 이런 롱패딩 같은 것도 다 괜찮은 것 같으니까 얼른 가셔서 득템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만 가보겠습니다.